지덕이.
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생 나랑이입니다. 얼마 전 정말 화나는 일을 겪었는데요. 저희 반에는 집이 좀 사는 친구가 있었어요. 단비는 말을 할 때나 행동할 때 자기가 부자인 걸 많이 티를 내는 친구였어요. 아, 오늘 바이올린 강습 있어. 완전 귀찮아 죽겠네. 우와, 진짜? 나는 피아노 다니는데. 바이올린은 어때? 재밌어? 야! 어디 바이올린이랑 피아노를 비벼. 피아노는 니네 같은 서민들도 배울 수 있는 거고, 바이올린은 강습비가 얼만지나 알아? 아니, 난 그냥 재밌냐고 물어본 거잖아. 항상 어떤 말을 해도 모든 주제를 이런 식으로 돈이랑 연관짓는 친구 때문에 저희는 다 그 친구랑 대화하기를 꺼려했었죠. 그러던 어느 날, 며칠 전에 비가 내렸잖아요. 학교 갈 때 깜빡하고 제가 우산을 안 챙겨가서 엄마한테 데리러 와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요. 야, 너 왜 집에 안 가고 있어? 어? 나 우산 안 가져와서 엄마가 가져다 주시기로 했어. 그래? 나돈데. 그럼 우리 같이 틱톡 찍고 있을래? 틱톡? 좋아. 그렇게 저희는 틱톡을 찍으면서 각자 엄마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 몇 분 후. 김단비! 어휴, 너는 우산도 안 챙겨와서는 엄마를 이렇게 고생시키니? 얼른 가자. 나랑아, 많이 기다렸지? 가자. 각자 엄마가 오셔서 가려고 하는데. 김단비, 너는 뭐 저런... 엄마가 학교에서 친구 사귈 때. 그리고 제 엄마가 가방이 조개. 단비네 엄마가 단비를 엄청 혼내시더라고요. 잘 안 들렸지만 단비가 안 됐다고 생각하고 엄마랑 같이 하교를 했죠. 그런데 다음날, 단비야, 집에 잘 들어갔어? 단비야? 내 말 못 들었어? 아, 말 시키지 마. 뭐? 갑자기 왜? 우리 엄마가 너랑 놀지 말래. 갑자기 그런 소리를 들은 저는 벙쪄서 아무 말도 못했죠. 그런데 울 엄마가 그러는데 니네 엄마 가방 그거 짝퉁이래. 너 같은 애랑 다니면 같은 취급당한다고 절대 절대 같이 다니지 말라고 했어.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말 시키지 마. 그리고 제 엄마가 가방이 조개.
단비네 엄마가 그때 하셨던 말이 저희 엄마 가방 이야기였나 봐요. 저희 집은 단비네처럼 넉넉하진 않았거든요. 뭐야? 나랑이 왜 울어? 너랑 싸운 거야? 아, 몰라. 저런 거지랑 이제 안 다녀. 야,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거지라니. 쟤 엄마 가방 짝퉁이래. 개웃기지? 그니까 니도 저런 애랑 놀지 말고 가자. 그렇게 그 친구도 가버리나 했는데, 야! 가방 비싼 거 들고 다니면 뭐해? 니네 엄마는 완전 못됐잖아. 뭐? 너 지금 말 다 했어? 아니, 말 다 안 했다. 마음만 못됐냐? 얼굴도 완전 무서워. 니네 집 놀러 갈 때마다 아줌마 무서워서 가기 싫어. 나랑이 엄마는 얼마나 친절하신 줄 알아? 야! 우리 엄마가 뭐 어때서? 너 우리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. 일러. 그리고 너도 니네 엄마랑 똑같아. 저번에 바이올린 가지고도 나 무시했잖아. 그건 바이올린은 아무나 못 배우는 게 사실이니까 그런 거지. 너 사실 내가 부자인 게 부러워서 그렇지? 뭐? 사, 사실은 하나도 안 부러워, 멍청아. 돈으로 사람 무시하지 말고 너나 잘해. 그렇게 그 친구 덕분에 기분이 상하지 않았고 단비는 친구가 없어서 요즘 혼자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잘 살진 않지만 전 저희 엄마가 너무 좋아요.